채도 없는데 뭐. <laughs>
아, 근데 징징 누님 뒤에서 봤는데 유튜브 너무 차이 나더라.
그지?
이거 이거 할 게 아니라 여기서 도시락 싸갖고 와서 여기서 계속 해야 돼. 심각하더라.
나 단차 못 타.
진짜 이거 큰일 났더라.
응.
누구? 잘 타시던데?
아니, 이런데 단차 못 탄다고.
아,
네. 가세요? 가세요? 갈까요?
얼마나 고생을.
아니요. 자, 또 싸우자. 우리 싸우자 가자고.
빨리 가요. 응, 응. 어, 어, 엄마! 아, 씨, 아, 아, 아파. 아. 어.